오.
만우절 기념 대도 모드 그리고 캐물 킹판시.
ZD.
아,
<laughs>
오늘도 고통받는 라면.
어떻게 막으실 건데요?
라명이는 코로로에 걸려서 자가격리 중이다.
맞아, 스털링, 스털링. 존나 빨라, 스털링. 옆에 슛.
와, 뭐야.
야, 지린다.
저기 잘 들어가냐?
<laughs> 자, 머리 갖다 대, 얘들아. 머리 갖다 대. 뱅 디아스, 뱅 디아스. 오! 오?
아, 들어갔어.
와, 레전드.
아, 씨발. <laughs> 이걸 못 막노.
와, 레전드.
이게 안 막히노.
<laughs> 후뱅 디아스, 수비수.
수 없게끔
어?
거의?
좋은 수비가 되고 있어요.
어? 어? 오? 어? 와, 뚫렸다.
이야, 나이스.
뚫려버렸다.
<laughs>
당신이 다치겠잖아요. 당신이 얘?
조금 노련함이 부족했습니다.
당신이 다치겠잖아요, 얘?
그렇군요. 아, 아! 출렁대는 거.
슛. 이게 덕배. 이게 덕배.
아, 구에로.
<clears throat> 이게 덕배. 어떻게 막으실래요? 어떻게, 자, 어떻게 막으실래요? 자, 뚫렸죠? 이게 빈돈.
아!
<laughs> 근데 1점이네. 어떻게?
키퍼가 막기 힘들죠.
요로코로? 요로코로?
킴펜베.
요로코로?
혹시 내가 쓰는 거 쓰네?
요로코로? 요로코로?
와, 씨. 내가 쓰는 거 쓰네. <laughs>
타임 2분이면 순식간에 끝납니다. 그렇습니다.
어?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2점 안 돼? 괜찮아, 1점.
제트리.
<clears throat> 1점 괜찮아.
정말 좋네요. 램파드에게 공 건넵니다. 리턴 패스.
갑자기 잘해줬다. 뭐야?
보입니다.
와, 이걸 먹히네.
예.
지겠는데?
1점으로만 3번 넣었다.
몰라, 패스 몰라.
허경영을 불러봐.
패스 몰라, 패스 몰라. 그냥 슛.
어, 어, 어?
이게 스털링 오카. 100억 슛.
시몬아.
100억 슛.
공이 날아오는 게 보일 정도로 약하게 날라왔는데 그걸 못 먹냐?
<laughs> 어.
살짝 띄우는 패스 성공.
안 돼.
이타쿠라입니다.
아까 안 돼. <clears throat> 어?
끊어냅니다. 흐름
아니, 뺏어줬는데 뭐 하는 거야? 야야야야, 2점이야 그거.
Yes!
아,
안드리 셉첸코.
어떻게 막으실래요? 어떻게? 자, 어떻게 막으실 건데요?
와,
어떻게?
토레스 미쳤다.
지렸다 이거. 뭐야? 뭔 패스야?
수비 제칩니다.
보입니다.
와, 미친.
리드를 안기는
곧 알아?
귄도안.
시골 사람이 고추잠자리를 아냐고?
엄청난 기술입니다.
<laughs> 씨발.
<laughs>
또 재밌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 칸당?
그래서 <clears throat> 내장만 사고 그 뭐냐
많고 양 공격적인
어?
나이스 강화돼 있대 넣으려고.
어, 이게 왜 들어가? 아니, 억까야, 이건. 억까 슛이야.
아, <laughs> 나 ZD 깨달았다니까.
아.
아, 어?
뭐 주영이도 두 개 다 있었으니까.
와, 이거거든.
와, 진짜 미치겠다.
내가 말했잖아. 이거 지린다니까 못 막아. 와, 어,
아니, 시몬도 안 들어가겠다 하고 안 막다가 막는다니까.
<clears throat> 김도환까지 5강이 붙는다? 그러면 기존이랑 한 150억, 200억밖에 차이 안 날. 이거 봐.
와, 미쳤.
내가 말했잖아. 이거 지린다니까?
잠깐만.
못 막아, 이거.
아, 까먹었네.
어떻게 막을 거야? 빨리 박스까지 갈 필요가 없어.
예상대로 흘러갑니다. 네.
가능하다 생각해?
넣을게.
가능하네.
아, 나 ZD 마스터했다. 뒤졌다, 이제.
아유.
어떻게 막으실 건데? 어떻게 막으실 건데요?
와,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패스 와, 저걸 넘어지면서.
지렸다. 아구에로 패스 지렸다. 그러니까, 아니, 나 ZD를 못하겠어.
아,
어떻게. <laughs>
아니, 그건, 와, 못하겠다, 메시.
이거다. 이거다. <laughs> 스터링 존. 내가 개발했다. 어떻게 막으실 건데? 이거 어떻게 막으실래? 어떻게? 자, 이건 또 어떻게 막으실 건데요?
와, 진짜, 씨.
<laughs>
골이 나왔습니다.
존이 이거 어떡하냐, 이거 이제.
어,
어? 이거 먹겠다.
ABCDEF님 구독 감사합니다.
제트지 쳤는데 패스가 돼버렸네. <laughs>
어떻게 마실래? 어떻게 마실 건데요? 어떻게 막으실 건데요?
아, 진짜 씨발적이다, 저거.
<laughs>
아니, 막힌 것 같은데.
아, 근데 지린다, 진짜. 어떻게 막으실 건데? 어떻게? 자, 어떻게 막으실래요? 어떻게?
지금 올릴 수 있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아, 좆됐다.
어떻게 막으실라고요?
어허.
<laughs> 덕배도 잘 차지요.
씨발.
어떻게 막?
아, 진짜.
나 이제 코너킥도 무조건 이렇게 찬다.
제, 제트기가 사기적이야, 다. 존나 세네, 그냥.
이거 어떻게 마실래요?
와,
어떻게?
프리킥으로 득점합니다.
이 형 프리킥 공부 많이 했네.
어떻게 마실 거야?
아구에로는 축구도 좋아하지만 요즘은 게임도 굉장히
이미 그는 감길 준비가 돼 있어.
어? 이거 먹겠다, 이거.
슈팅 시도.
아, 이건 넣어야지. 아, 근데 지린다.
기가 막힌 골이군요.
아,
거기도 침투 좋은데?
응, 5원 괜찮네. 지금, 아니, 레드카드래. 옐로카드지.
서링존.
들어갑니다.
아, 근데 1점이다.
스털링.
떨어지겠다.
골키퍼 펀칭. 좋은 선택입니다.
어이, 고마워라. 어이, 고마워라.
아이고, 씨발, 스털링한테 줘버리네.
<laughs> 어떻게 막으시게요, 이거? 이거 어떻게 막으시려고, 어떻게.
와, 존나 빠르네, 씨.
어떻게 막으시려고, 어떻게. 어떻게 막으시게? <laughs>
라힘 스털링.
어? 뭐야, 돼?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안 돼? 어, 와, 뭐야, 방금? 반대발로 찬 거 아니야?
돌리는 동점골입니다.
일부러 바꿨지.
그거 어떻게.
살짝 잘 올렸습니다. 아, 멋진 로빙 패스 들어갔어요.
인굴국대겐 가로채기란 식은 죽 먹기가 아니죠.
와!
기술적으로
<laughs>
와, 뭐야? 아니, 휘는 거 지렸다.
자네 수비 때려야죠. 슛!
와, 이건 널만했다.
아, 아,
시티의 골입니다.
아,
덕배충 저렇게 잘 때리네.
오늘 막을 램파드인데요.
형이 알리지 말았어야죠.
아, 패스 좋네요.
영업 비밀을 알려주면 이렇게 된다니까?
제칩니다.
아,
아, 근데 자랑하고 싶으면 얼마든지 해.
볼터치.
부럽지가 않아.
부럽지가 않아.
와, 씨발.
<laughs> 난 메시 호날두 부럽지가 않아.
<laughs>
디디 하고 싶으면 얼마든지 해.
저희 탁구라고 있죠.
KDB 더블라이너입니다. 수비 뚫어냅니다.
아, 이거.
속공입니다.
부럽지가 않아.
골 들어갔습니다. 골키퍼
뭐, 뭐야.
동료를 보는 산초. 자, 오른쪽에 지원 가능한 선수가 있는데요. 솔캠벨 차단합니다.
위험한데.
와, 나이스.
와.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뭘 들어오네.
라임 스털링.
와.
넣어야겠어.
시티의 골이.
똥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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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벨. 슛.
케빈 더브라이너.
아, 씨.
골포스트 근처
아까다.
아이고.
대담하게 찔러 넣었습니다. 멋진 골입니다.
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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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산초죠. 자, 어디서나 결정 지을 수 있는 램파드입니다.
어떻게 막으실래요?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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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막으실 건데요?
요렇게. 아, 어.
침착함이 필요합니다.
<laughs>
아, 엄마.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자, 올라가죠.
와, 지렸다.
와, 뭐야.
머리를 갖다 댔다, 이건.
아니, 슬라이딩 하면서 태클.
리턴 패스.
사발적인 패스군요.
김오찌 데스네.
아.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애란 말입니다. 예?
어?
아시겠어요?
맞고 다시 그라운드로 들어옵니다.
저, 청아.
근데 사실 나도 청아 안 먹어봐.
그대로
어?
나이스. 청아 공격 성공.
야, 선수입니다.
나 빠른데. 그렇지.
자, 스털링.
중간에 뺏길만 했는데 그거 뚫어버리네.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아니, 말이 안 된다니까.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근데 내가 뚫려버렸네.
아, 가로채기.
데클런 라이스가 공 잡습니다. 슛!
아, 미친.
골입니다.
와.
페란 토레스 공 잡습니다. 그대로 슛!
이건 넣어야지.
아,
세르히오 아구에로 들어왔습니다만 격차를 좁히지 못하는군요. 산초 공 만집니다.
아, 이건 이건 바퀴.
돌파합니다. 아구에로 또 들어갔어요. 세르 터치입니다.
아이고.
열렸습니다.
그렇지.
공을 다시 원점으로 되돌려놓는 동점 무리가 안 되면서 슈팅 시도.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